바람 불어 기분 좋은 날 좋은 너 all day.
계속해서 올해 굉장히 바쁜 스케줄을 보냈다 말씀하셨는데 안 그래도 마마무 친구들이 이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제 팬분들이 마마무를 너무 혹사시키는 것 아니냐 그런 항의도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준비했던 콘서트도 취소되는 이런 해프닝이 있었는데 준비하다가 그런 일이 있으니까 좀 뭐 당혹스럽기도 하고 또 뭐 휴가를 얻은 기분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텐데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궁금하고요. 그다음에 올 한 해 화사 씨가 이제 먹방으로 굉장히 화제를 모았잖아요. 그 화사 씨의 먹방을 보는 다른 멤버들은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저희 이제 팬분들께서 정말 걱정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. 새삼 저희도 이제 맘, 저희 무무, 무무분들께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를 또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도 이제 팬분들과 소통을 더 자주 하고 또 더 좋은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정말 행복한 가수란 생각이 들었어요. 팬들이면 사실 더 자주 보고 싶거든요. 근데 그런 마음 다 누르고 좀 더 쉬었으면 하는 마음을 할 만큼 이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아, 참 어, 보기가 좋습니다. 화사씨 먹방에 대한 질문도 주셨는데 어때요? 그 곱창집 가보셨어요? <laughs>
아, 혜진이는 아 화사양의 이 먹방은 어 저희는 근데 항상 연습생 때부터 봐왔던 먹방이어서 <laughs> 너,
맞아요. 아, 낯설지 않았군요.
네.
너무 안 낯설었고 그리고 이제 화사양이 또 방송에서도 되게 잘 막 먹듯이 평상시에도 잘 먹고
네, 맞아요. 네. 그러니까 그 모습이 전혀 꾸밈이 없고 뭔가 솔직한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서 그 방송과 이런 걸 보면서 저희도 되게 뭔가 뿌듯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화사양의 그 먹방을 보시고 또 입맛이 돌았다고 하시니까 또 더 감사드렸죠.
네.
또 다른 친구들도 되게 잘 먹어요.
네.
다, 다들 이제 잘 먹다 보니까 이제 먹을 거 저희가 이제 무대 하기 전에도 안 먹으면은 이제 무대가 정말 정말 다른 사람들이 "헉, 무슨 일이야?"
네.
이럴 정도로 되게 먹는 걸 중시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윈드 플라워라는 곡인데요.
네.
이게 또 아네모네라는 꽃의 그런 꽃말을 저희가 또 의미를 좀 부여해봤어요. 그래서 이 꽃의 꽃말이 기다림, 뭐 이룰 수 없는 사랑과 같이 좀 이별 후에 슬픈 감정을 나타내는 그런 꽃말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네, 이번에 이렇게 타이틀곡 제목으로 쓰게 되었습니다.
네. 처음에 이 곡을 딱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?
일단 저는 이제 처음에 가이드를 시작을 제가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때 듣고 너무 <laughs> 좋아가지고 아, 되게 빠른 시간 내로 가이드를 완성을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뭔가 제가 이입이 다 되더라고요.
네.
네, 그래서 그냥 너무 좋은 곡이라 뭐라고 막 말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곡?
음.
우울한 날은 가고 Get better day by day. Get better day by day.